척추뼈가 앞으로 밀리는 거를 전방전위증이라 한다. 근데 앞으로 밀리면 신경과 혈관이 나오는 공간이 상대적으로 좁아지겠죠. 그래서 전방전위증이 되면 협착이 더 쉽게 오게 됩니다. 뼈는 밀리는데 이 뼈 조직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무한정 안 밀린다. 그래서 전방전위증이라 그래서 무조건 수술해야 된다? 아니다. 전방전위증과 허리협착증이 있을 때 증상이 어떠냐? 허리협착증과 똑같다. 허리 통증만 있거나 또는 엉치다리 발바닥으로 가는 감각 이상이 있거나 저림이 있거나 그러면 해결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허리 통증만 있는 전방전위증 플러스 허리협착증은 허리 자체 유착을 해결해줘야 된다. 또 허리 뒤쪽 부분들을 강화시키기 위한 신전 운동이 도움이 되죠. 또 발끝치기 운동. 두 번째는 엉치나 다리, 허리를 넘어서는 증상이 있는 거예요. 추간공 주변에 굳어있는 것들을 풀어주는 도침치료가 필요하다. 혈액순환 능력이 뛰어나면 피가 다리 끝까지 가요. 혈액순환 능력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 필요하다. 발끝까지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려면 자극을 해줘야 돼요. 맨발 걷기. 두 번째, 사물탕 같은 유명한 처방이 있습니다. 한약 치료를 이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